자네 나의 동료가 되어주겠나? 빠라바람빰. 안녕하세요. 실례합니다. 이쪽이 남쪽이에요. 지금 화질 막 깨지죠. 남쪽에는 이렇게 주목을 심어 놨습니다. 요게 이천십삼 년도 사용 승인이니까는 아직 나무가 십 년은 좀 안 됐어요. 썩축으로 경계를 해놨습니다. 경사가 어마어마해요. 이게 샘인 것 같거든요. 잠깐만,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자, 도로 쪽에서 보시면은 여기 살짝 조그맣게 텃밭으로 쓰고 있고요. 그죠? 자, 연못. 아, 요건 근데 조금 모기 때문에 여름에, 그쵸? 정자라고 해야 되나? 여기가 view point, view point 되겠습니다. 아이고 다리야. 어, 이게 배치도가 안 그려져 있더라고요. 외곽 선만 거 있고, 이쪽이 거실 쪽이겠죠 아마. 현관문, 여기는 방 쪽이겠죠. 외벽 제가 뭐라고 했지 아까? 저도 까먹었어요. 타일이라고 돼 있는데, 아, 파벽돌인가? 아니면은 뭐 기와장 부신 건가? 기와장 같거든요. 인테리어 포인트예요. 구조와 경량 철골조라고 말씀드렸죠. 아, 여기 보시면은 어, 이뻐요. 네, 이쁘죠? 돌멩이 같은 거 쌓아놨어요. 어. 위쪽에 보면은 어, 통나무 껍질을 좀 붙여놨고요. 그죠? 나무 마감. 제가 봤을 때 요 정도면은 간지 점수 한 팔십오 점 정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되게 비싸요. 이 위에는요, 폴리카보네이트인가? 예, 플라스틱으로 살짝 차양 같은 걸 해놨어요. 지금 보시는 이쪽 측면이 남서쪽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보세요. 여기까지는 괜찮아. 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리고 나무. 아, 멋있죠? 여기 보면은 요 나무는 장미나무 같아요. 인정? 어, 인정. 안타깝게도 이쪽은 북서쪽이에요. 지금 보고 계신 부분 북서쪽. 그래서 사실은 이쪽에 창문을 좀 크게 냈어도 됐었는데, 이쪽은 창문이 중간에 없죠. 북서쪽이라서 그래요. 이거 추운 지역이잖아 엄청. 그러다 보니까 이 안에 검은색 자국들, 이거 뭐라고 봐야 되죠? 곰팡이 자국인가요? 아니면 무슨 자국이라고 봐야 돼? 여기는 조금 이제 수리가 필요해 보이는데, 에, 뭐 그렇게 심각한 수준은 아니지만은, 어, 저기는 크랙이 조금 있네요. 그죠?
이 안쪽에 뭐지? 왜 청소를 안 하셨지? 이거 뭐야? 왜 황토가 깔려 있어 여기? 경량철골조 밖에다 시멘트를 바르고 페인트 칠을 했어요. 아야, 제시물건 찜질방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시고요. 아, 간지 점수를 여기는 못 드릴 것 같고요. 엘피지 가스통이 있는 걸로 봐서는 이쪽이 주방인 것 같은데 뭐 전혀 볼 수는 없고요. 이 위에는요, 형님 누님들이 저 대신 좀 봐주세요. 이거 뭐야? 아, 강판인가? 아, 강판으로 차양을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이거 불 피우는데요, 불 피우는데. 아, 합벽도 아니고 그냥 별도로 지은 것 같은데 저 안쪽에 보면은 저거 그거 같은데? 벽난로 같은 형식으로 지금 이 본체에 이어진 것 같거든요. 그쵸? 지금 보시는 이쪽 측면이 어, 남동쪽이에요. 남동쪽. 산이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창문을 크게 낼 수 없었어요. 햇볕은 어, 남동쪽은 그, 그다지 이렇게 많이 안 들어올 것 같아요. 그리고 잠깐 이 시간대 정도의 사건 번호 오삼구칠팔이고요. 일억 삼천만 원, 건축물 이십일 평, 땅은 이백팔십사 평입니다. 보시다시피 어, 썩축을 잘 쌓아놨고요. 평지붕 같이 생겼는데 살짝 경사, 아스팔트 싱글이고요. 구독, 좋아요. 계곡 보이시죠? 계곡 있고, 야, 여기 어, 말씀하신 대로 수량이 좀 될 것 같네요. 영상 잘 보셨나요? 중복된 부분은 빠르게 요약만 하고요. 안 보셨던 부분 위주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로 추정되는 곳은 남서향이고요. 그 앞에 연못이 있었고요. 이쪽 부분에 플라스틱 차양이었고요. 살짝 경사지붕인데 이 오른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평지붕으로 추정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을 찍은 시간이 한 열 시 이십 분 정도 되거든요. 대충 이 정도가 그늘이 져 있어요. 왜 그런지는 여기 북서쪽에서 보시면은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건축물 뒤에, 그러니까 방향으로 따지게 되면은 남동쪽이거든요. 산이 있습니다. 제가 실시간 현장 답사를 할 때 어, 요게 국유지 임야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설명을 좀 잘못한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이 땅의 주인은 우리 옆집 절의 스님 되겠습니다. 그러면 국유지는 어디냐면은 대충 이런 식으로 선을 그어보면은 왼쪽이에요. 건축물의 면적은 이십일 평, 제시의 물건은 두 평 되겠습니다. 총 스물세 평이고요. 몰고는 다 말씀드렸으니까 빠르게 넘어가고, 내부가 벽지라고 감정평가서상에 나와 있는데요. 일단 벽 쪽은 확인이 안 되는데 바닥 쪽은 일부 황토 마감으로 추정이 됩니다. 이 뒤쪽으로 돌아가게 되면은 제시의 물건 황토방의 전면 모습이고요. 조금 더 가게 되면은 남동쪽이고 여기는 보일러실로 추정이 됩니다. 근데 제가 이거 자료를 만들면서 곰곰이 좀 생각을 해봤어요. 이거 생긴 게 보일러잖아요. 그쵸? 보통 보일러를 교체하게 되면은 옛날에 쓰던 보일러는 가져가시거든요, 기사님이. 그죠? 이런 식으로 폐기물이 있다는 게 좀 이해가 안 됩니다. 셀프 교체를 했다는 것도 말이 안 되고, 아, 좀 이쪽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네요. 도면이랑 같이 보시면요, 현관문, 거실, 주방, 보일러실, 그리고 여기는 방으로 추정됩니다. 자, 지금까지 보신 이 건축물의 감정평가 금액은 팔천만 원, 평당 삼백사십만 원이에요. 내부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외관만 봤을 때는 돈을 좀 쓰신 건축물이라고 추정이 되거든요. 제가 봤을 때 이 보일러 리스크가 없다고 하면은 뭐 그렇게까지 비싼 금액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밖에 남쪽에 창문이 좀 적은 게 아쉽습니다. 우리 경매 물건의 위치가 어디냐면요, 여기거든요. 가리산 북쪽 되겠습니다. 주소지는 춘천 물로리 삼육칠 다시 팔 번지거든요. 아실 분들 있으실 건데요, 이 소양강 주변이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오지 중에 오지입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완벽한 자연인 입지다. 어떻게 여기까지 오실 수 있냐면요, 양양고속도로를 타고 국도로 빠져갖고 가리산을 끼고 들어가시면 되고요. 혹은 춘천 쪽에서 이런 식으로 배 타고 들어가는 방법도 있어요. 지도를 확대해서 보면은 가리산 정상 부분이 이쪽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산줄기가 내려가는 부분에 우리 경매 물건은 위치합니다. 이거를 현대적으로 해석을 하게 되면은 남쪽에 높은 산이 있어서 안 그래도 추운 지역에 일조 시간이 줄어들게 되는 단점이 될 수가 있는데, 여기 정상 부분 근처에 보면은 제가 빨간색으로 동그라미를 쳤죠. 기가 막힌 명당 되겠습니다. 이름이 뭐냐면요, 한천자 묘라고 하는데요. 여기 관련된 썰은 엄청나게 많은데요. 텔레비전 서프라이즈에서 나온 거를 말씀을 드리면은 이 무덤의 주인은 명태조인 주원장의 할아버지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천자가 황제라는 뜻인 것 같아요. 여기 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의자 모양 같은 돌도 있다고 해요. 천자의 의자라고 합니다. 저번에 실시간 방송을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려고 했었는데 핸드폰이 안 터져서 올라가다 말았습니다. 지도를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게 되면은 일단 주변에 민가 자체도 거의 없고요. 사람이 안 사는 지역이기 때문에 거의 뭐 비선호 시설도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형을 보자면은 좌우로 가리산에서 산줄기가 내려오고 있고요. 그 사이에서 계곡이 흐르는 살짝 계곡 지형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경매 물건이랑 가장 가까운 민가는 바로 옆에 붙어있는 이 도솔사인데요. 이 물건 낙찰 받으시게 되면은 여기 스형님이랑 맞고 치시면은 재밌을 것 같습니다. 브이월드로 보는 지형도 모습이에요. 이쪽이 가리산이고요. 이 앞쪽이 소양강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쪽만 살짝 평탄한 계곡 지형 이제 눈에 보이시죠? 정면에서 보시면 이런 모습이에요. 이쪽이 국유지 임야로 추정이 되고요. 오른쪽으로는 스님, 스형님 땅 되겠습니다. 우리 경매 물건 뒤쪽으로 이쪽에 경사가 장난이 아니거든요. 제가 직접 가서 봤는데 뭐 이 정도 경사, 브이월드로 분석을 하게 되면은 사십삼 퍼센트, 이게 몇 도냐면은 이십삼 도 정도거든요. 꽤 급한 편이고요. 우리 경매 물건의 고도는 이백오십 미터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산사태 분석을 해봤는데요. 빨간색일수록 위험한 거고 파란색일수록 안전하다는 뜻이거든요. 눈으로 본 거랑 분석 결과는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눈으로 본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참고할 만한 사항은 여기 완전 새파란색 있잖아요. 그쵸? 이거는 물이 지나는 길일 확률이 높거든요. 다시 한번 드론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쪽 부분만 나무가 아니고 덩굴로 돼 있어요. 그쵸? 제 생각에는 이쪽으로 물이 내려오는 길이 맞는 것 같습니다. 형님 누님들 여기 샘물 같은 거 있었던 거 기억나시나요? 이게 뜬금없이 여기 있는 건 아닌 걸로 생각이 됩니다.
국도에서 바로 나온 모습이고요. 여기서부터 우리 경매 물건까지는 십 킬로미터 이십오 분이나 소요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가리산을 굽이굽이 돌아서 가게 되고요. 우리 마을 초입 부분 모습이에요. 요게 아마도 가리산인 것 같고요. 대부분이 상당히 오래된 집인데 뭐 집 자체도 몇 개 없고요. 조금 더 가게 되면은 이런 모습이에요. 여기 비교적 지은 지 오래되지 않은 집도 하나 있네요. 쭉 가게 되면은 우리 경매 물건에 도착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 왼쪽 부분에 이거 보시면은 어 뭐 이상한 건축물 같은 게 있어요. 그쵸? 가까이서 보시게 되면은 닭장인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요거는 채무자 소유가 맞는 것 같은데 일단 우리 땅 위에 있는 게 아니고요. 국유지 위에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그 밖에 간평사님이 찍어 오신 야외 수도, 연못 모습 참고하세요. 우리 경매 물건을 위해서 보시는 모습이고요. 완벽한 배산의 임수 지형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남서향이라고 계속 설명을 드렸었는데 사실상 남향이라고 보셔도 무방을 할 것 같습니다. 우리 땅은 대지의 보전관리지역이고요. 이백팔십사 평이에요. 감정평가 금액은 오천사백만 원, 평당 십구만 원. 토지 실거래가를 분석해보면요. 여기는 팔만 원, 이쪽은 십칠만 원. 이게 농지거든요. 딱 여기에다가 농지전용 부담금 삼만 원만 더하게 되면은 제가 생각하는 우리 경매물건 땅값의 적정 가격은 평당 이십만 원이다 라고 할 수가 있고, 이백팔십사 평을 곱하게 되면은 총 오천칠백만 원 되겠습니다. 건축물 최저가격 더하게 되면은 최종 일억 삼천칠백만 원인데 이 물건은 장점도 명확하지만은 단점도 좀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들어오는 길이 상당히 좀 험한 편이고요. 보일러 리스크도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고, 결정적으로 우리 뒤에 땅 경사가 장난이 아니에요. 그쵸? 사실 이런 문제보다는 제가 생각해 봤을 때는 이 경매 물건을 입찰하려면은 어, 자연인 하시려는 의지가 있냐 없냐, 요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입찰일은 이십일일이고요. 현재 최저가 금액 일억 삼천사백만 원, 사건 번호 참조하시고요. 면적이라든지 나머지 부분들은 천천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임차인분 안 계신 것 같고요. 문제되는 권리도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도로 분석을 해봤는데 우리 경매 물건 바로 앞에 지목 도로인 사도가 접해 있어요. 그러나 지적도상 국유지 도로, 여기는 국유지, 국유지의 현황도로. 이 앞쪽으로도 조금 분석을 제가 해봤었는데요. 백 퍼센트 완벽하게 도로 문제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은 사실상 사람 자체가 거의 없는 동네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도로 문제가 생기기 어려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멤버십 가입해주신 윤나누님, 윤석행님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추위에 건강 조심하세요.